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손 의지하고 주의 손에 붙들려 살고자 이 첫 시간 엎드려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우리의 형편과 상황을 다 아시는 주님, 오늘도 걸음걸음마다 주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며 함께하여 주시고, 그러니 우리의 갈 길을 가르쳐 지도하는 주의 생명의 말씀을 밝히 들려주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시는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이날에 하나님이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하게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의 손이 가나안 왕 야빈을 점점 더 눌러서 마침내 가나안 왕 야빈을 진멸하였더라. 아멘. 드보라와 바락을 통해 이십 년 동안이나 이스라엘을 압제했던 블레셋을 물리치고 승리케 하신 일을 오늘 말씀이 이렇게 결론 짓습니다. 이와 같이 이날에 하나님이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하게 하신지라. 물론 이 말씀은 어떤 능력자가 아니라 드보라가 바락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이스라엘을 굴복하게 하셨다라는 말씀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결론 짓게 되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고 지나치기 쉽습니다. 사실 이 말씀은 매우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행하셨다라고 한 이 말씀이 없으면 말 그대로 바락과 드보라의 능력이고 이스라엘에게 찾아온 우연이며 행운인 것 이외에 아무것도 아니고 말게 되기 때문이죠. 또한 이와 같이라고 말씀한 것이 중요한 이유는 지금까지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쟁에 관한 모든 일에 대해 무엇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인지 다시 되돌아볼 수 있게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와 같이 행하신 것을 보라는 말씀이죠.
그러므로 일단 이와 같이라고 한 말씀은 무엇보다 우리가 어떤 일을 마무리 짓고 나서 어떤 사건을 경험하고 나서 여기까지 살아온 다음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렇게 행해 주셨는지를 되돌아보고 확인하며 기억하고 담아야 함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사사기까지 오는 동안 여러 차례 나누었던 대로 특별히 신명기에서는 이것을 부각하여 계속 말씀했는데, 이스라엘은 과거에 여기까지 인도해 오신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돌보심, 공급하심, 용납하심, 역사하심을 까맣게 잊는 영적 치매 가운데 살아갑니다. 특별히 사사기가 그렇죠. 얼마 전에 사사를 보내셔서 구원해 주셨는데 또 새카맣게 잊고 우상을 쫓아가고 곤고하고 핍절한 삶을 삽니다. 또 사사를 보내 구원해 주시는데 또 그 일을 반복하죠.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행해 주셨는지 다 잊어버리는 그 영적 치매로 인해 눈앞에 보이는 우상에게로 달려가고 우상의, 우상을 의지하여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고 되새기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도 나에게 일어난 여러 가지 일들을 하나님께서 내게 행해 주신 일들로 깨달아 알고 해석해내지 못하면 우리 역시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이 첫 시간 기도하는 가운데 여기까지 살아오게 하신 하나님의 역사와 손길을 깊이 깨달아 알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것을 깊이 깨달아 알아야만 나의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객관적인 하나님, 다른 사람들의 하나님이 아니라 믿음의 조상들의 하나님이 아니라 오늘 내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해 가시고 길은 어떻게 여셨고 사람은 어떻게 붙이셨으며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셨는지 내가 경험하고 깨달아 알 때만 아, 이제 하나님이 또 이렇게 인도하시겠구나 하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하나님과 상관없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가치관과 태도와 선택과 결정을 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으로 인해 여기까지 나를 붙잡고 인도해 오신 내 하나님으로 인해 오늘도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 한가운데를 살아가게 하시는 귀한 은총 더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이와 같이라고 한 이 말씀은 앞서 전했던 모든 말씀들, 즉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전한 것이지, 그것이 그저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승리한 것, 블레셋의 압제를 그래서 벗어나게 된 것, 그 일 가운데 드보라와 바락과 야엘이라는 중요한 인물이 있었던 것을 그냥 전해준 것이 전혀 아니라는 말씀이 되는 것이죠. 한마디로 이와 같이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행하심이 어떠한지를 주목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방식으로 일하셨는지, 왜 그렇게 역사하셨는지를 알지 못하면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일에 동참할 수 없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고 말게 되며 내 하나님을 알지 못해 믿음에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실제 바락은 분명히 가면 블레셋을 자기 손에 넘겨주신다는 말씀을 들었는데도, 재차 들었는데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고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알지도 못하고 기대하거나 상상하지도 못했고 믿지 못했기 때문에 눈앞에 보이는 철병거 구백 대가 있는 블레셋을 쳐서 승리하기는커녕 어떻게 저들과 맞서 싸우나 하는 인간적 판단만 가지고 그러, 그러니까 드보라 당신이, 이 말을 한 드보라 당신이 함께 가지 않으면 난 안 가겠다 계속 이야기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야엘이라는 여인의 손을 통해 적장 시스라를 처단하시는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역사에 바락이 동참하지 못하게 되죠. 그러니 이와 같이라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대체 어떻게 역사하셨다는 것인가 생각하고 주목해야 합니다. 우리는 크고 놀랍고 생각지 못했던 일이 일어나는 것, 위대한 것, 그런 것에 우리 눈과 귀와 마음이 먼저 가기 때문에 건기에 절대 범람할 수 없는 기손강이 갑자기 범람해서 철병거 구백 대가 아무 쓸모없게 된 일, 도저히 그럴 수 없는 형편에 있는 시스라가 깊이 잠이 들어버리고 야엘이라는 한 여인의 손에, 그것도 창과 칼이 아닌 장막 말뚝과 망치로 인해 죽게 된 일을 주목하기가 쉽습니다. 물론 이것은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물리치도록 사람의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도저히 행할 수 없는 역사를 일으키시고 또한 사람과 상황과 사건을 다 준비하시고 예비하시고 앞서 행하심으로 이와 같이 바락 앞에서 행하신 하나님의 한치의 오차도 없는 놀라운 역사입니다.
그런데 이 사 장 말씀에서 성경이 두드러지게 강조하고 있는 것은 그런 것들이 사실 아닙니다. 왜냐? 이 사장에 많은 남자들이 등장하는데 이 남자들은 모두 다 중요한 일에는 하나도 쓰임받지 못하고 오히려 드보라와 야엘이라는 여인이 전면에 등장하고 주도적인 역할을 다 하기 때문입니다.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이것을 피부에 와닿게 잘 느끼기 어렵지만 고대 가부장 시대의 말씀이라는 것을 감안하고 본다면 이것은 굉장히 이상하고 특이한 경우이기 때문에 모두가 눈이 확 뜨이는, 주목할 수밖에 없는 그야말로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심지어 이 사사 시대보다 한참 뒤인 예수님 시대에도 숫자로 셈하지조차 않았던 것이 바로 여성들의 사회적 지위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락과 같은 용사가 아니라 드보라와 야엘이라는 여인들을 통해 블레셋을 이스라엘 앞에 굴복시켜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실제 사장의 이야기를 다시 잘 보면 사회적 관점에서도 그렇고 또한 영적인 의미로도 얼마나 남자들이 무능한지가 잘 드러납니다. 그러므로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행하셨다라는 건 사람의 지혜와 능력으로 할 수 없는 크고 놀라운 일을 하나님이 행하신 것도 물론 다 포함하지만 그보다는 세상이 볼 때 힘도 없고 작고 연약하고 소외된 이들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행하셨음을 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는 분임을 고린도전서 일 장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느냐, 어떻게 행하시느냐, 언제나 이와 같이 행하신다라는 겁니다. 이사야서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메시아에 관한 예언인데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고 사람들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 그대로 이와 같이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그대로 그리고 가장 극명하게 나타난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임을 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거죠. 왜냐? 우리는 다 연약한 존재니까요. 우리는 부족한 사람들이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런 우리를 통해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란하게 드러내신다라는 겁니다. 세상에서 철병거 구백 대 가진, 그래서 세상에서 떵떵거리고 다른 이들을 압제하기도 하고 군림하고 다스리는 그들이 아무 소용없게 하시는 그 놀라운 일을 바로 우리같이 보잘것없고 이름도 없고 연약하고 힘없는 자들을 통해 하나님 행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하시고 이렇게 행하시고 이와 같이 역사하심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여기 부르시고 또 말씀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와 같이 행하시는 하나님임을 우리가 알면 그렇게 내가 먼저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언제나 약하고 소외되고 외롭고 힘겨운 이들, 우리도 더 귀히 여기고 소중히 여기고 그들 편에 서고 돌보고 함께하게 됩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언제나 이와 같이 행하시니까요. 그런 사람들 가운데 함께 계시고 그들을 통해 역사하시는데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멸시하거나 소외시키거나 함께하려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와는 동떨어진 채 그야말로 이루어지지 않는 일들을 위해 수많은 헛수고들을 하는 곤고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이와 같이 행하시는 분임을 알면 내 힘과 지혜와 능력을 내려놓고 당연히 그 하나님께 부단히 맡기고 의탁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와 같이 행하시는데 내가 내 지혜와 힘과 능력으로 행할 필요가 없어지게 되는 거죠. 아니, 내가 내 힘과 지혜와 능력을 내세우면 그것이 저 가나안 철병거 구백 대와 시스라와 야빈처럼 되고 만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오직 내 인생과 삶의 주인 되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와 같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분임을 안다는 것은 우리의 능력과 지혜와 힘으로 감당되지 않는 그 자리, 철병거 구백 대와 맞설 수 없는 도저히 이것은 불가능한 그 자리, 그때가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는 자리이며 하나님 역사하신 때임을 분명히 알고 오직 구원은 주께 있음을 선포하고 고백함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이와 같이 행하시는 그 하나님 바라보며 나아가면 오늘 말씀 그대로 그저 전쟁 하나 승리하고 우리로 얘기하면 문제 하나 해결받고 적장 시스라 하나 처단해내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아예 가나안을 진멸해버리는 신명나는 삶, 마귀의 권세와 강한 진을 괴멸하고 진리와 사랑과 믿음에 굳건히 서서 주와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 사사기 사 장을 통해 바락과 이스라엘이 믿음의 진보를 이룬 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와 같이 일하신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놀라운 역사도 때로 일으키시고 왜 하나님이 이렇게 연약한 자들을 붙들어 일으켜 세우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는가? 믿음의 진보를 이루어서 하나님 말씀하신 그대로 이제 드디어 진멸하는 그 순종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신다라는 겁니다. 이와 같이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오늘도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붙들어서 그렇게 믿음의 진보를 이루게 하시고 마귀의 권세를 다 괴멸하고 진멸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신명나는 삶, 그렇게 믿음의 진보를 이루어가는 복된 삶 주와 함께 살아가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한 말씀 그대로 세상 지혜와 능력과 계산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와 사랑과 은혜를 덧입어 이와 같이 행하시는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와 같이 오늘도 우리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무능한 자, 미련한 자, 연약한 자, 믿음이 떨어진 자, 마음과 영혼이 굳어진 자 그대로 두지 아니하시고 이와 같이 역사하셔서 오히려 믿음의 진보를 이루고 마귀의 권세를 괴멸하고 진멸하며 죄를 청산해내고 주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믿음의 자리까지 이끄시며 역사하시는 그 주님께 그래서 이 시간 엎드려 간구합니다. 오늘 이 하루 이와 같이 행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분명히 알기에 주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와 같이 행하시는 하나님 앞에 내 지혜와 능력과 계산을 내려놓고 하나님 의지하고 맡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참으로 세상 지혜와 비할 수 없고 세상 능력과 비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과 사랑을 덧입어 주와 함께 동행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주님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 역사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더욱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와 같이 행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살기를 결단하고 소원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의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